왔나?
어, 오랜만이네.
어, 저 지기네.
최영 씨 오랜만이에요.
어, 지기네 진짜.
아, 어, 지기네.
어, 온다 고생했대.
어, 그런 말 안 하잖아 원래.
어, 지기네.
어, 어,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갈까? 어, 가자 가자 그래. 어, 여기 근처에 야끼우동 맛집 있거든.
어, 야끼우동?
어, 그 탕수육하고 물래.
어, 야끼우동 그거 훈녀 알바한 거다 이가 혹시?
그거 아니다.
아, 그거 아이가?
그래.
어, 그러자 가면.
그래, 그거 가자. 여기 근처에 있다 여기. 탕수육도 맛있다.
맞나?
와, 이거 머리 안 들어갔는데 이거.
뭐 지기네.
어, 와, 이거 와라 작노.
와, 니가 큰 거다 짜스가.
어호호호호.
음, 음, 맛있다.
탕수육 나온다, 탕수육 나온다. 예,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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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짱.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지기네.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기네. 있잖아, 여수 갈 때도 유튜브 찍을 거가.
찍어야지, 당연하지.
그때 최우 형이 그 자동차 노래방 한, 한, 한 번씩 가자.
어, 좋다, 그래. 내 옆에 앉아래.
음.
옆에 앉을 거가.
내 생각에는 옆에 김민호 앉을 수 있다.
오, 뭐냐.
민호가 비주얼 담당이니까 민호 앉히는 게 더 좋다.
인기를 어쩔 수 없나 보네.
그래.
오, 잘 먹네.
음.
좀 카페 많고 그냥 뭐 이게 다다. 근데 아무것도 없다.
어, 맞나.
그래.
근데 캐리커처가 없네.
걔가 주차가면 있다.
예. 어, 나 저거 진짜 강아지인 줄 알았다.
어, 지기네.
와.
이 너희 집게 아이가 너희 집게.
네네네. 짱, 근데 귀엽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진짜. 내 거로 왜 색깔까지 넣어주시?
이 얼굴 빨개가.
그래. 이거 잘했지?
어, 그래, 짱아.
어. 내가 하라 했잖아, 그래.
아, 난 별론 줄 알았지. 아, 지기네.
아, 경기 시작 두 시간 전인데 차가 이래 안 움직이네.
아따, 야구 본 사람 많대.
많다, 많아. 어, 이제 주차장이 얼마 안 남았다.
우야라고 있어.
어, 어, 지기네, 어, 지기네. 어, 한 삼십 분 기다렸다, 우리 차에서.
어허, 이렇게 하면 노란 딱지가.
어, 그래. 어, 아니다. 그 삐처리에서 넣으면 된다.
아, 피셜 하면 되나?
어, 그래.
<laughs> 어, 그래.
어, 지기네. 그대로 네 욕한 거 넣어도 되나, 그냥.
자, 어, 그래, 넣어라, 넣어라.
어, 지기네, 지기네.
짱아, 이게 원래 우리 모습인데 어떡하는데.
어. 어, 그럼 욕 한번 다시 해도, 그러면.
어, 지금 웃자라고, 이 <laughs> 어, 지기네.
<laughs> 어, 지기네. 어, 지기네. 어. 어, 어떤 형기야. 오랜만에 와가지고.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좋다.
어, 지기네.
떨린다. 제발 한화가 이겼으면 좋겠다.
하나 찌발리지, 오늘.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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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밑에 나 육, 칠, 육 밑에 밑에 전에.
아, 그러네.
그래, 어, 가깝네. 요, 요 두 개 아이가?
혹시 이거다.
선풍기 귀엽지?
어, 그래, 귀엽네. 진짜 귀엽네.
어, 그래, 하나 샀대.
고전에 너무 오래된 선풍기네, 근데.
어,
아, 네, 이번에 원래 저거 살까 싶었는데, 검은색.
어, 엄청 별로다.
근데, 어, 좀, 좀 별로더라.
하나는 오렌지지.
맞, 오렌지 디자인하고 좋네.
그래.
어, 지금까지 내랑 경기 본 것 중에 누가 많이 이겼노?
그래. 하나는 맛있지.
어, 그래.
지기네.
한화가 많이 졌지만은, 사, 니랑 볼 때는 항상 내가 이겼다.
지기네. 승료네.
어, 그래.
어, 지기네.
어, 지기제.
오늘 꼭 이겨야 된다.
오늘도 우리 지금 한화 연승 중이기 때문에 한화가 이길 거다, 오늘도.
삼성 이겨가지고 네가 집에 갈 때 힘없이 갔으면 좋겠다.
아, 그러면,
음. 힘없이 가는 네 모습 생각만 해도 너무 좋다.
가면, 가면서 졸음운전 안 싶다.
어, 지기네.
어, 지기제.
그럼 청주로 가는 게 아니고 하늘나라로 가겠네.
오, 지기네.
어, 지기네. 어, 맛없네 이거 별로.
왜 맛있, 난 맛있던데.
맛있나?
응, 달달하게 좋던데.
내 스타일은 아니네.
떡볶이 한번 먹어봐야겠다.
떡볶이. 아, 그래. 보자.
어, 약간 신전이랑 비슷한데 맛이?
어, 맞나. 자, 형기야.
어, 이 젓가락질 잘 못한다.
자, 앞조시 써라.
예, 지기네.
지기제. 이런 거 기본으로 챙겨야 한다, 아이가.
아, 지기네.
그래, 네가 멀리서 한테 챙겨야지.
어, 고맙네, 짱아.
자, 쓰레기 요 버리고.
어, 고맙네, 짱아.
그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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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도 저 넣어라, 저거.
아,
그래, 막 버리지 말고. 아이고, 한번 볼까?
그래, 한번 보자. 먹는 게 남는 거지.
어, 이 젓가락 잘 안 되네.
어, 그래. 니도 잘 안 되지.
이 젓가락 잘 가왔지, 이거?
그래. 음, 니 삼튜브 구독했나?
누구?
삼튜브.
삼튜브 누군데? 아, 안 했지.
아, 이 새끼 지밖에 모르네.
어, 지기네.
음. 괜찮네, 떡볶이.
음, 아니네. 근데 너무 비싸다.
얼마지?
만 칠천 원.
음. 이것도 존나 비싸다, 슬러시.
육천 원.
음.
아, 순대?
어.
팬 여러분, 잠시 후 블루모먼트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뭔데?
팬 여러분께서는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뭔 이벤트?
몰라. 블루모먼트 그물이 내, 그물 내려간다는데? 그물이 어딘데?
이거 그물 아이가?
공간한가?
뭐?
저기 내려가네.
아, 저, 저기서 이벤트 하는 거네.
어.
저기 선수들 와서 뭐 사인해준 놈 받아.
아, 그런가 보다.
그래, 저래 몰려있지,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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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시안이 홈,
이야, 뭐, 일 회부터 벌써 삼 대 영이면 끝났지, 끝났어.
오시안이가 홈런으로 갚아줄 기다.
끝났네, 끝났어. 오늘 뭐 재밌네, 재밌어. 안총이가 안총이. 빨리 니도 저 따라서 열심히 응원해라.
저기 가야 응원할 수 있다, 나는.
여기서 해라, 여기서.
아, 뭐 한다고, 여기서는. 아, 박병호다.
지게네. 아, 박병 하나 했으면 좋겠다.
뭐 아니면 도다, 이거. 뭐 아니면 도야.
그래. 아, 지금 진짜 하나 치면 역전인데. 뱅뱅뱅.
아, 제발.
박병호 진짜 하나만. 와. 에이! 아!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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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와, 제대로 망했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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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최강 삼성, 최강 삼성 승리하리라.
감사합니다.
그래, 형기야, 갈 길이 멀다.
그래.
차고 가면 좋은데.
내일, 내일, 내일도 집에서 이거 입고 응원하세요.
어, 지기네. 그래, 조심히 가래. 그래, 도착하면 연락하고.
그랬잖아, 좋은 시간이었다.
그래.